하나님이 그랬대요. 놀다가 놀, 잘 놀다 가지 않으면 불법이래. 그래서 우리가 이 순간에 잘 놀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잘 놀다가 가려고 왔어요. 그래서 우리 같이 함께 놀아봐요. 뭐하고 놀아? 박수치고 노래하고 율동도 하고. 그래서 우리 오늘 유치원생으로 놀아갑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율동을 하려면 어떻게? 마음을 활짝 열고, 그거 율동 한번 해볼게요. 시! 손 올리고 시작! 마음을 활짝, 마음을 활짝, 활짝 열어라. 사랑이 건강이 들어온다 들어와, 들어온다 들어와. 사랑이 건강이 들어온다 들어와, 들어온다 들어와. 뭐가 들어와요? 사랑이, 그리고 건강이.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우리 이풀기로 이 노래 한번 해볼게요. 어저께, 아니, 저번에 왔는데 또 좋은 일이 있으리라. 우리한테는 건강과 생각이 밝으면 건강, 육체가 건강해진다고 해요. 그래서 좋은 일이 있으리라. 누구한테? 나한테. 그래서 요거 그냥 한번 쫓아해보세요. 잘 몰라도. 시, 갑니다. 시작. 하느님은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즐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남발로 붙여. 시작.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성령 성령님을 인도를 구하는 자는 좋은 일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아멘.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가면 어떤 일이 생겨요? 좋은 일과 큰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아멘. 우리 아멘 크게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아멘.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웃음 상찬합니다. 그 다음에 목사님 건강하세요 하고 세 번 외칩니다. 시작. 시작. 목사님 건강하세요. 목사님 건강하세요. 목사님 건강하세요. 숨 한 번 쉬고. 우리 전도사님들 공부느냐고 애쓰시죠? 전도사님들이 화이팅하세요 하고 세 번 외칩니다. 시작! 전도사님 화이팅하세요! 전도사님 화이팅하세요! 전도사님 화이팅하세요! 우리 이 더위에도 봉사자 언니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해서 사랑합니다 세 번 외칩니다. 시작! 봉사자 언니들 사랑합니다. 봉사자 언니들 사랑합니다. 봉사자 언니들 사랑합니다. 숨 한 번 쉬고요. 우리가 이렇게 숨 쉬고 이럴 때 여기에 있는 가스가 입으로 배출된대요. 우리 박수를 치면 혈액순환 되고 잘 아시죠? 한번 신나게 한번 해볼게요. 그 안에 내용이 다 들어있어. 시작! 박수를 치면 혈액순환 되고 박수를 치면 건강해지고, 박수를 치면 행복해지고, 박수를 치면 이제 더 크게, 더 크게 한번 더 할게요. 이게 거기 안에 박수를 치면 어떻게 돼? 혈액순환 돼. 박수를 치면 건강해지고, 박수를 치면 예뻐지고. 그러면 다 됐지 뭐. 다시 시작! 박수를 치면 혈액순환되고, 박수를 치면 건강해지고, 박수를 치면 행복해지고, 박수를 치면 예뻐졌나요? 지금은 친구 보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돌아서서 박수를 치면 예뻐진대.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친구 보고 하기, 옆에 보고 시 이렇게 있어. 나보지 말고 친구 보고, 친구 보고 하기 한번 갑니다. 친구 보고 한번 해보기. 너 잘하냐? 다시 한번 이렇게 시작. 박수를 치면 혈액순환되고, 박수를 치면 건강해지고, 박수를 치면 행복해지고, 박수. 옆 사람 얼굴 보셨어요? 옆 사람 꽃이 폈어요? 그러면 옆 사람한테 보세요. 나 예뻐졌지? 한번 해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칭찬하세요. 나 오늘 잘했다. 나, 어, 나한테 칭찬해줘. 아, 나 너 오늘 잘했다. 나 오늘 잘했다. 웃음 삼창합니다. 배꼽에다 손을 올리고 잘 안 되면 근데 그냥 하지 마시고 집에 속상한 일이 있거나 이러면 그 웃음 속에다가 담아서 버려. 그러면서 한번 해보세요. 웃음 삼창합니다. 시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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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한번 쉬어봐요. 내 근심 다, 다, 다 나가.